안녕하세요. 동력골입니다. 오늘은 뚝에 작년 벌 들었는 거 옮겨놨는 거, 요거는 지금 없어요. 그냥 혹시 분봉나면 들어올까 싶어 해놨어요. 여기에 불이 나가지고 다 탔어요. 산불이 나가지고 다 타고 벌 5통 있던 거 한 통 겨우 살았습니다. 한 통 겨우 살았는 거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아휴, 열심히 하네요. 저쪽에 저기 한 통 있는데 저거는 글쎄요, 한 마리씩 왔다 갔다 하는데 저거는 결국엔 도태돼 가지고 다 없어질 것 같아요. 얘들은 그래도 화분 물고 들어가는 거 보니까 벌 뭐 좀 늘어날 것 같아요. 겨우 한 통 살았어요. 한 통. 이것도 곧 분봉이 나겠죠. 분봉이 미리 이미 났는지도 모르겠고요. 여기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오니까 이게 뭐 어떤 상황인지, 분봉이 났는지 안 났는지도 모르겠고, 올해 설통 나가지고 이제 한 통 받았어요. 한 통 받았는데 그것도 대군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벌 양은 많은 것 같아요. 지난주에 사진 찍어 올렸던 그겁니다. 벌 참 신기해요. 이 불 나가지고 산 다 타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 가서 화분을 이래 가 오는지. 정말 열심히 해요, 얘들은.
오늘 내가 한번 열어봐야 되겠어요. 개가 어디까지 내려오나. 작년에 꿀 뜨고 나놓은 건데 이게 바닥까지 거의 다 내려왔을지 싶은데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네요. 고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